안녕하세요. 시니어 세상의 강 대표입니다. 요양보호사분들이 흔히 바라는 직장 중에 한 곳이 바로 국공립 요양기관일 겁니다. 왜냐하면 가장 큰 이유는 민간기관보다 여러 가지 처우가 좋다는 것이죠. 그 중에서도 가장 처우가 좋았던 곳이 바로 서울시 사회서비스원 소속 요양보호사 분들이었습니다. 제가 현재형이 아닌 과거형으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바로 오늘 영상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올려드린 영상으로 이 서사원 요양보호사 분들의 처우가 민간기관에 비해서 상당히 좋다. 민간기관에 비해서 2배에서 3배 정도의 급여를 받고 1년 단위의 계약직이 아니라 정규직 채용으로 사실상 요양보호사라는 직업에서는 가장 처우가 좋은 직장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런데 작년에 보도에 따르면 각종 문제들이 불거졌었죠. 출퇴근 QR도 조작해서 급여를 불법으로 받아가기도 했고요. 산재급여를 조작해서 중복 수령하기도 했고, 근무 시간을 지키지 않고 도중에 근무지 이탈이나 상습 지각, 무단 조퇴 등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방만하게 운영이 되다 보니까 이것이 결국 서울시의 세금으로 운영이 되는 곳이었기 때문에 세금 먹는 하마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그렇게 작년에 제가 더 이상 서사원의 요양보호사 채용은 없다, 그리고 서사원 자체가 존폐의 위기를 맞고 있다는 소식까지 전해드렸습니다. 그로부터 1년 정도 지난 현 시점에서 과연 이 서사원 요양보호사들의 운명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최근 기사를 토대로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사실 서울시 사회서비스원에서는 노인 돌봄뿐 아니라 장애인과 아이들의 공공 돌봄까지 담당해오던 기관이었지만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내부 운영에서 문제가 상당히 많았고 세금으로 운영이 되는데 그 금액이 상당히 큰 부분이기에 서울시에서 부담을 느꼈던 것이겠죠. 결국 법인 이사회를 열고 설립 목적 달성 불능의 사유를 들어서 출석이사 8명 중 6명의 가결로 해산이 의결되었습니다. 설립 목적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제가 아는 것은 아니지만 아마도 공공돌봄 기관으로서 일반적인 민간 요양기관과 같은 취지로 설립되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기사 내용에 의하면 위원들은 민간인 수익성이나 중증도 등의 사유로 기피하는 이용자의 돌봄 지원 확대에 대한 논의를 하겠다. 서사원이 해산되더라도 여전히 필요한 공적 돌봄 기능을 유지, 강화하기 위한 구체적 방안을 논의하겠다. 이렇게 쓰여 있죠. 즉, 서사원의 설립 목적에 가장 부합하는 내용은 돌봄이 어려운 중증 어르신 혹은 장애인 등을 돌보는 것에 상당한 초점을 맞추고 있었고, 기존의 서사원 요양보호사들은 거기에 부합되기는 어려웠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문제는 서사원이라는 기관 자체가 사라지다 보니까 당연히 정규직이라는 타이틀도 큰 의미가 없어져 버린 것인데요. 서사원 소속 요양보호사는 대략 207명이라고 합니다. 이후 8월달 기사를 참고해서 보면은 서사원 해산과 함께 일자리가 사라졌다. 실업자가 된 돌봄 노동자들의 외침. 이런 기사 제목인데요. 서사원 해산을 승인하면서 돌봄 노동자 300여 명이 직장을 잃었다. 서울시는 이들에게 취업 알선 지원 서비스를 안내했다고 했지만 노동조합은 100명 이상이 지난 7월까지 재취업을 하지 못했다고 밝혔다. 아무래도 공적인 기관이다 보니까 3개월 정도 급여로 퇴직 위로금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사실 민간기관에서 근로하시는 분들은 기관이 폐업하더라도 퇴직 위로금 같은 것은 기대할 수가 없죠. 실업급여 정도를 받는 것, 그 정도가 다인데요. 아무튼 결론적으로 서사원의 해산은 극소수의 요양보호사이지만 이분들의 실직을 가져온 것은 사실입니다. 얼마 전까지 이러한 상황이었다는 것, 이것을 알려드리는 것이고요. 자, 서울시 돌봄 서비스 공공성 강화 계획을 얼마 전에 발표를 했는데요. 이 발표에서 요점은 바로 이겁니다. 기존 서사원에서의 문제점을 극복하기 위해 새로운 계획을 발표했는데, 자, 이것은 돌봄의 공공 역할을 직접 서비스 제공이 아니라 민간 지원 및 관리로 전환하겠다, 그런 겁니다. 더 쉽게 이야기를 하면 기존에는 서사원에서 요양보호사를 직접 고용하고 관리하고 파견했지만 이제는 서울시에서 돌봄 수요자에게 가장 적합한 기관을 연결해준다, 그런 개념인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번 달 11월부터 안심돌봄 120이 시행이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돌봄 상담 전문 콜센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전문 상담원이 돌봄 대상자의 기본 정보를 파악한 후에 중증도와 돌봄 난이도 등에 맞춰 제공할 수 있는 돌봄 종류와 신청 자격, 절차를 종합적이고 자세하게 알려주는 서비스라고 합니다. 당사자는 물론 가족, 지인 누구든지 다산콜센터 번호죠. 02-120으로 전화한 후에 밀착 상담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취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요양 서비스에 대한 정보가 부족한 분들이 개개인별로 직접 센터나 기관을 알아보고 상담을 받으러 다니거나 이렇게 해야 하는 것인데, 이런 노력을 서울시에서 대신해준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여기 기사 내용을 조금 더 읽어보면요. 필요할 경우 거주지 주변에 있는 우수 돌봄 서비스 기관도 알려준다. 특히 와상, 중증 치매, 큰 체구 등 민간에서 기피하는 고난도 돌봄 대상자는 서울형 좋은 돌봄 인증 기관을 연계해준다. 정말 민간 기관에서 기피하는 환자군을 딱 말해주고 있죠. 침상에 누워만 계신 와상 환자, 한시도 가만히 계시지 않고 돌발 행동이 잦은 중증 치매 환자, 요양보호사분들이 기피하는 큰 체구를 가진 환자 등 저도 기관을 운영 중이지만 이런 분들의 방문 요양 연계는 사실 많이 어렵습니다. 이러한 기피 대상의 환자분들을 기관과 연계해 준다는 것이죠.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 이런 어려운 환자군을 받는 기관은 무엇 때문에 받는 것일까요? 분명 같은 민간 기관인데 말이죠. 바로 이런 인증제도 때문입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 서울형 좋은 돌봄 인증기관 이렇게 인증을 받게 되면 서울시에서 따로 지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저렇게 돌봄이 까다로운 분들을 해결해 줌으로써 서울시에서는 기관을 인증해 주고 그에 맞는 혜택을 주는 것입니다. 일단 저는 좋은 제도라고 봅니다. 제도에 대해 말이 좀 길어졌는데요. 이 서울시 안심돌봄 서비스에 대한 내용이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수가 있죠. 그런 분들은요, 서울시 보도자료 다운로드 받아서 읽어보실 수 있도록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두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 영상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서사원 해산과 그곳에 실직하신 요양보호사 분들에 대해서 개인적인 견해는 전혀 없습니다. 그냥 사실을 전해드리는 것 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확히 우리가 인지해야 하는 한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 댓글을 보다 보면은 종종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장기요양 기관을 그냥 나라에서 관리 운영하면 된다. 그러면 모든 것이 해결이 된다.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왜 나라에서 이 모든 장기요양 기관을 운영 관리하는 것이 불가능한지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씩 시청을 해보시는 것 추천을 드리고요. 바로 서사원의 해산과 같은 사건을 다시 한번 보아도 역시나 장기요양기관을 정부에서 모두 관리 운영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여실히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정말로 서사원이 바람직하게 운영이 되었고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면 해산이 아니라 오히려 전국 지자체마다 운영을 하게끔 더 늘어나야 맞는 것인데 완전히 반대의 결과가 나온 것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